이제 폐기물이 예, 저거 들어오는 거에서부터 저거 이거를 전처리하고 소각을 해가지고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까지 필요한 전체적인 기술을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 회사의 특징입니다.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어, 이 전체 과정을 효율적으로다가 운영이 될 수 있게 어, 이걸 모니터링 해야 되는데 그 모니터링을 ICT 기반으로다가 어, 모니터링하고 그것을 어, 저거 학습할 수 있게끔 어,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게 우리의 특징이에요.